너가 거기 그냥 들어갔으니까 너가 나와. 이제 안 꺼내줘. 몰라, 난. 네가 튀어나오든가 말든가 맘대로 해. 거기 들어가지 말라 해도 계속 들어가고 말이야. 말랑 나와. 냐옹 냐옹. 나와 빨리. <laughs> 재주 있으면 나와. 몰라 이제. 너가 들어갔지 뭐 내가 집어넣냐? 너가 들어갔지 놈아. 음, 시끄러 임마. <laugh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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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이야, 이놈 나왔네. <laughs> 이야. 너 밥 줘, 밥 줘도 안 먹고 왜 그래? 너 어디, 어제 어디 갔었어? 전혀, 어? 안 보이더니, 응? 너 자식들 둘은 어디 갔어? 걔네들은 아예 떠난 거야? 너 어제 어디 갔다 안 왔냐? 어제 저 강아지 있는 데까지 찾으러 갔었잖아, 내가. 너 희한하다. 저 너 좋아하는 통조림 이렇게 까줬는데도 안 먹고 바깥에 나와 있고. 뭐 사는데 고민이 많아? 응? 나나야. 너 없어졌는 줄 알고 얼마나 내가 서운했는데. 응? 나나 가서 밥 먹어. 응? 너 속이 안 좋은가? 응? 어, 저는 똥 누르려고 그러나? 왜 그래? 똥에 뭐가 묻어 다녀? 항문에? 아무거나 막 먹고 다니까 그렇지. 왜 그렇지? 그래서 똥꼬가 왜 저래? 응?
아유, 참. 어? 희한하다, 야. 응? 야, 왜 그래? 뭐 잘못 먹었냐? 똥꼬에 뭐가 치질이냐, 뭐야? 응? 그래서 밥을 못 먹는 거냐? 호피가 아직까지는 우리한테 겁나나 봐요. 도망가는 걸 내가 저쪽으로 던져줬습니다. 호피야, 아직 우리한테 안 돼? 응? 어, 왜 이렇게 용기가 없어? 어이, 참. 우리가 세긴 세구나. 응? 와, 우리 우리가 지금 대장이네. 응? 호피는 아직 조금 더 힘을 길러야 돼. 알았지? 호피야. 어? 어휴, 호피가 우리한테 게임이 안 되네. 응? 음, 음, 음. 많이 먹어. 우린 내가 평소에 많이 주니까. 알았어. 너 뭐냐? 야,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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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로. 주로. <laughs> 응, 응. 엄마? 이쁜이가 안 보여. 이쁜이 어디 갔어? 어? 이쁜아, 컨디션이 안 좋아? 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? 어? 뭐 안 좋은 일 있어? 누가 너한테 뭐라 그랬냐? 왜 하루 종일 집에만 있냐? 어? 이쁜아, 어디 아파, 몸이? 어, 건강해야지. 걱정이다, 야. 어, 이쁜아. 어디 뭔 일 없지? 어, 그래, 알았어. 내일 보자.